칠십이 세 노인이 법정에 섰어요.
증인, 이 기술이 정말 당신이 만든 겁니까?
그렇습니다. 제 청춘을 훔친 사람들입니다.
이 남자 삼 년 전까지만 해도 공원 벤치에서 자던 노숙자였거든요. 사십 년 일한 회사에서 퇴직금도 못 받고 쫓겨났죠. 집도 잃고 아내도 떠나보냈어요. 그런데 어느 날 쓰레기 더미에서 낡은 공책을 발견했습니다. 자기가 일했던 회사의 비밀이 담긴 공책이었죠.
내 손으로 너희 회사를 다시 세우겠다.
노숙자가 기술을 복원했고 청년과 회사를 세웠어요. 국가 공모전에서 대기업들을 꺾고 일 등 했습니다. 재벌은 법정에서 무너졌고 거지는 억만장자가 됐죠. 하지만 그는 여전히 새벽마다 쓰레기를 주워요.
진짜 부자는 돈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거다.
이 남자의 완전한 이야기 궁금하시죠? 좋아요 누르고 풀영상 확인하세요.